와, 베네치아 광장 여기 정말 웅장 그 자체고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날씨도 딱 바람 적당하게 불고 춥지 않고 그렇다고 덥지도 않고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아까 사왔던 음식을 편안하게 바람을 맞으면서 먹으려고 합니다. 스플리라는 건데 한국의 고로케가 생각이 나서 일단 사긴 사봤어요. 응? 이제 한국에 파는 고로케 맛이 나요. 쌀이랑 토마토 소스랑 채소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약간 진짜 이거는 딱 한국, 한국 음식 같은 그런 느낌? 그리고 음 따뜻한 바게트 빵에 거기 보시면 중간에 미트볼이 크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, 바게트 식감의 빵에다가 커다란 소고기 미트볼을 이렇게 넣은 거가, 만드는 과정은 되게 간단한데 확실한 거는 맛있어요. 식당에서 뭔가 사 먹고 거기 테이블에 손님들이랑 같이 섞여서 있는 것보다 여기 나와서 바람 맞으면서 풍경 보면서 먹으니까는 진짜 약간 쉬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최고의 날씨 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햇빛 되게 싫어하는데 여기 햇빛은 약간 힐링되는 느낌? 아기 상어 뚜루뚜뚜, 아기 상어 뚜루뚜뚜, 귀여운 뚜루뚜뚜, 아기 상어 뚜루뚜뚜, <laughs> 바닷속 뚜루뚜뚜.
아기 상어, 엄마 상어,
아,
바닷속.
아 너무 편해서 지금 까먹고 있었는데 도장 주세요. 자, 하나 받았습니다. 근데 이쯤 되니까 진짜 다른, 다른 분들 지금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지긴 하는데.